요양보호사의 보수교육 이수에 따른 비용은 누가 받을 수 있나요? 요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보수교육을 이수하면 비용을 받을 수 있나요? 고시 제11조 2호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에 따른 비용은 방문요양 및 방문목욕 급여를 제공하는 요양보호사가 대면 방법으로 보수교육을 이수한 수료 완료한 경우 산정할 수 있고, 입소형 기관의 요양보호사의 경우 교육을 이수한 달에 고시 제51조에 따라 근무인원수로 산정되므로 요양보호사는 보수교육 이수에 따른 비용을 산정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교육 이수월에 입소형 기관 시설급 여기관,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포함해서 근무하는 요양보호사로 인력 신고되어 있거나 가정방문형 기관에서 팀장급 요양보호사로 근무하면 보수교육 이수에 따른 비용을 지급받을 수 없습니다. 단 가정방문급 여기관에 소속되어 있는 요양보호사 방문요양, 방문목욕 제공 요양보호사만 해당합니다. 1회 95 영원을 지원하며 요양보호사 보수교육 이수월로부터 3년 이내 청구 가능합니다. 지급 방법은 요양보호사가 교육 이수일에 근무 중인 장기요양기관에 이수증 제시하면 장기요양기관이 청구하여 해당 요양보호사에게 지급하는 방식입니다.